산수유가 꽃망울을 터뜨리며 신축년 봄날의 향연이 시작되었습니다. 광양 매화, 구례 산수유, 하동 벚꽃은 성급하게 봄날을 맞이하려는 상춘객들에게는 세계적 명소가 즐비한 스위스의 어떤 곳보다 가슴 설레며 찾아가고픈 지역이라 기력해 봅니다. 금상첨화로 지리산 화엄사의 명물인 홍매화와 들매화까지 눈속에 가득 담는 기회를 만끽한다면 봄나들이의 행운과 감동은 절정에 다다르며 코로나로 인한 스트레스는 대방출될 것이라 확신해 봅니다. 그러나 인간만사 어찌 광명만 있으리요. 벚꽃 피는 순서대로 대학이 망한다는 찬란한 봄날의 슬픈 사연에 남녘에서부터 신입생 급감으로 존폐 위기에 놓여있는 대학들의 혼미한 상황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한 진리탐구의 상아탑으로 추앙받았던 대학의 위상이 재산목록 일 호인 소를 팔아 등록금을 마련한다 해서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우골탑이라 불렸는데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등록금 마련과 자식 수발로 부모의 등골이 휘어졌다고 인골탑으로 변했으며 이천 년대에는 대학에 보낸 자식이 생활고와 취업난을 견디지 못해 극단적 선택을 한다 하여 자살탑으로 한만한 명칭이 생겨났으며 요즘 서울의 대학가에서 기숙사에 입사하지 못한 생활이 어려운 대학생이 쪽방이나 원룸에서 여러 명이 쪼그려 잔다 하여 쪼골탑이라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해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국가 중 대학 진학률은 우리가 육십팔 퍼센트로 세계 일 위를 차지했고 캐나다 오십팔 퍼센트, 영국 사십구 퍼센트, 미국 사십육 퍼센트, 일본 삼십칠 퍼센트, 독일 이십팔 퍼센트, 이탈리아 이십사 퍼센트 순으로 집계됐는데 우리와는 현격한 차이가 났습니다. 이렇게 높은 대학 진학률로 연간 약 오십만 명에 달하는 대졸자가 배출되지만 이들이 들어갈 만한 일자리는 약 삼십만 개에 불과해 한국은 세계에서 학력 인플레가 가장 심각한 나라가 됐으며 대학 졸업장은 누구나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상품이 됐지만 딱히 쓸데없는 애물단지로 전락하고 있는 엄연한 현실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 년제 대학 중 사립대학교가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사학재단의 재원 충당이 육십이 퍼센트가 등록금에 의존하고 있는데 이천십일 년부터 본격화된 반값 등록금 정책으로 사학재단의 재정은 황폐화돼가고 있으며 설상가상으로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된 학령 인구 급감은 급기야 이번 대입정시 모집에서 영호남 지역 대학 열 곳 중 여덟 곳꼴로 사실상 미달 사태가 발생해 대학가에선 벚꽃 피는 순서대로 망한다는 속설이 현실화됐다는 우려가 가감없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십 년 가까이 재단 수입이 줄다 보니 서울에 있는 명문 사학들조차 낡은 연구 실험 장비를 고칠 수 없어 전전긍긍할 정도라고 합니다.
이러한 재정적 구조적 문제를 모르는 다른 나라는 우리의 높은 대학 진학률을 마냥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근원적 진단도 없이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대입 제도에만 매달리는 처방전으로 사교육이 줄기는커녕 더 늘어만 가는 것도 숨길 수 없는 우리의 민낯입니다. 우리의 과도한 대학 진학률은 과도한 학력 중시 풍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력과 학벌은 단순히 경제생활의 영위수단을 넘어 인간을 서열화하는 잣대로까지 활용되고 있습니다. 연봉, 학벌, 미모, 심지어 대기업과 중소기업으로 서열화하고 학력도 출신대학, 출신고등학교, 출신대학원, 학위도 국내 학위, 해외 학위로 구분하는 서열화의 뿌리 깊은 병폐가 만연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우리의 출산율은 영 점 팔사 명으로 전 세계 백구십팔 개국 중 꼴찌를 차지했는데 한국의 바로 앞순위인 푸에르토리코의 일 점 이 명에 비하면 압도적 꼴찌입니다. 지금 같은 대학 구조와 서열화된 사회 인식, 학령 인구의 절벽으로는 지방대학 존재 자체가 버거울 것으로 사료됩니다. 실업학교를 졸업하고 목수로 일해도 임금이나 삶의 질이 대학을 나와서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과 큰 차이가 없는 독일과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히브리 대학이 자율주행 기술업체 모빌아이를 창업해 십칠조 원의 부와 사천 명의 고용 창출 효과를 낳은 사례를 기억하고 곱씹으며 한국 대학의 앞길을 헤쳐나가야 할 것으로 제안해 봅니다.